자, 그러면 이제 다시 책하고, 여기 책은 100페이지고요. 책 100페이지에 가면은 주제, 공사, 개화정책 추진하다 이게 나오고, 학습지, 그러니까 우리 배움책이죠. 배움책은 34페이지 가면은 똑같은 거, 주제, 공사, 개화정책 추진하다 이게 나옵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맨 처음에 빈칸부터 이제 하나하나 채워가면서 수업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집중하십시오. 자, 여러분들 여기 맨 처음에 나오는 거는 그 당시에 이 해국도지라고 하는 이 책, 개화 세력들이 가지고 있었던 책 중에 하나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도 나오죠, 그죠? 해국도지 이렇게 해서 이런 책들이 있다. 근데 여기에는 여기 맨 처음에 나오는 이 빈칸은 이 책 누가 갖고 왔어요? 라고 이제 묻는 겁니다. 여기에 좀 이따 사람 이름을 하나 채워 넣어야 되고, 여기에도 사람 이름 채워 넣어야 되는데 누구인지 한번 읽어가면서 한번 봅시다. 자, 해국도지는 아편전쟁 당시에 적극적으로 영국과 싸울 것을 주장했던, 여기 조금만 옆으로 좀 갈게요. 이렇게. 자, 영국과 싸울 것을 주장했던 청의 위원이라고 하는 이 사람이 전쟁에서 패한 후에 쓴 세계지리서다. 이런 것들이 우리나라의 최한기, 박규수 등 조선의 지식인들에게도 이제 읽혔다. 이런 사람들이 해국도지를 읽고 서양과 세계 정세에 대한 새로운 인식을 하게 되었다. 그렇게 해서 이제 김옥균 등 젊은 양반 자제들은 개화의 필요성을 더욱더 강하게 느꼈다. 이 책을 접하고서. 자, 또한 병인양요 이후 해안방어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면서 서양식 무기 개발을 위한 참고서로 활용되기도 했다. 그래서 이런 책들을 통해서 여러분들한테 아, 개화파가 어떤 사람인가, 개화 세력이 어떤 사람인가 이런 감을 이제 잡아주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대체로 그 당시에 중국, 우리나라와 같은 동아시아에 전달된 서양 문명을 배우고 그런 것들을 빨리 이제 실제로 이제 활용할 수 있는 능력을 기르는 거, 그러는 걸 갖다가 이제 개화 내지는 개화 정책 이렇게 이제 부른다는 거죠. 자, 그러면 그런 거를 추진했던 개화 세력은 어떻게 형성되었는가? 그런 거를 추진했던 사람들의 그 모임이 한 세력이 생기는 거거든요. 정치 세력화 한다는 겁니다. 자, 그 첫 번째로 이제 그 선구자적인 역할을 했는 사람이 통역관으로서, 그 당시에 신분은 높지 않았지만 상당히 통역관으로서 중국에 많이 왔다 갔다 하면서 세상이 어떻게 변하고 있는지를 알 수 있었던 오경석이라고 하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이 사람이 청을 여러 차례 방문하며 청이 서구 열강 앞에 맥없이 무너지는 것을 보고 자, 그래서 조선이 청과 똑같은 비극을 당하지 않으려면 새롭게 나라를 바꿔야 한다고 생각해서 청에서부터, 중국이죠. 중국 청나라에서 해국도지, 영환지략 등 신간서적들을 들여와서 친구인 유홍기에게 소개한다. 유홍기도 개화 필요성에 적극 공감해서 이 사람들이 진취적인 양반 자제들에게 신지식을 가르쳐서 개화 세력으로 만드는 일에 매진하였다. 자, 여기까지 읽었는데 그러면 여기에 들어갈 사람 이름이 뭐겠습니까? 여기 보면 해국도지, 영환지략 등을 유홍기와 함께 양반 자제들에게 전파했다. 이게 <laughs> 예, 바로 오경석이라는 걸 알 수 있죠. 그죠? 오경석이 그는 청에서 해국도지, 영환지략 등 신간서적을 들여왔다. 그죠? 그래서 여기다가 요 이름 쓰십시오. 오경석, 요 사람 이름. 자, 그리고 이제 개화 세력으로 점점 만들어지는 거를 이렇게 극화시켜갖고 만화처럼 그려갖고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 다음 사람이 이제 박규수입니다. 자, 박규수도 개화 세력을 키우는 것이 시급하다고 생각하였다. 그래서 박규수도 그렇고 그로부터 가르침을 받은 김옥균, 박영효, 홍영식, 유길준 이런 사람들 전부 다 이 같은 동네에 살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 북촌이라고, 그 당시에 그 지금도 그 서울에 가면 북촌 문화거리 이런 게 있죠, 그죠? 거기에 모여 살면서 이 사람들을 이제 박규수가 아버지 뻘 되는 사람이거든요. 이 김옥균, 박영효, 홍영식, 유길준 이런 사람들은 굉장히 젊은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이 젊은 아이들을 박규수가 이제 가르쳤던 거죠. 그걸 이렇게 이제 극화시켰습니다. 여기 보면 젊은 애들이 김옥균, 박영효, 홍영식, 유길준이 박규수로부터 이렇게 가르침 받고 있는 그렇게 나오죠, 그죠? 자, 그래서 양반 자제들에게 세계 정세와 서구 문물을 가르치며 개화 사상을 확산시켰다. 이렇게 형성된 개화파는 정부의 개화 정책에 적극 참여한다. 그래서 이게 이제 그 다음 페이지에 나오는 개화 정책이 나오게 되죠. 개항 뒤 조선 정부는 어떤 개화 정책을 펼쳤을까? 자, 요거 하기 전에 요거부터 먼저 채워놓고 갑시다. 자, 그러면 김옥균, 박영효, 홍영식, 유길준 등 양반 자제들에게 세계 정세, 서구 문물을 교육했는 사람, 이게 누구냐? 우리 책을 보고 답하라는 거니까 여기 이제 박규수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요 사람 이름을 여기다가 집어넣어라. 알겠죠? 여러분들도 지금 쓰십시오. 자, 그러면 그 다음 페이지로 이제 넘어갑니다.